어머, 귀한 손심 모셔놓고 정작 이런 걸 신경을 못 썼네요. 버린다 버린다 해놓고 깜빡했습니다. 다른 집은 물만 줘도 잘 자라던데 왜 우리 집엔 왔다 하면 다 죽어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식물을 키우는데도 기술이 필요한 건지 당장 갖다 버려야겠네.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버리다뇨. 나무도 생명이 있어서 다 듣는답니다. 버린다느니 하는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분갈이만 해줘도 괜찮을 텐데, 아유, 이 가여운 거를.
얼마나 놀랬을까. 불쌍해라.
엄마, 그냥 버리면 안 돼요?
버리다니. 이것도 생명인데 그런 말 함부로 하면 못 써. 다 듣고 있는데?
에이, 어떻게 들어요?
말 못하는 식물도 아름다운 음악 들려주면서 사랑으로 키워주면 더 쑥쑥 자란단 말 들었지? 그렇게 온몸으로 대답하는 거야. 나 다 듣고 있어요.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사과해야겠지? 미안해. 다음부턴 조심할게. 하고.
나무야, 화분 깨서 미안해. 다음부턴 조심할게.
잘했어.
후식 드시죠?
뒤쪽으로 앉으세요. 차 드세요.
예, 그러죠.
조심해요. 아, 드세요.
이 집에 들어오는 순간 솔직히 많이 놀랬어요.
왜요? 왜 그러셨을까 궁금하네요.
지금 준공 중에 있는 제 집하고 너무 흡사해서요. 마치 제가 지은 집처럼 익숙하고 편안하네요. 낯설지가 않아요.
어머, 그러세요? 저희 바깥 양반이 설계에서 인테리어까지 하나하나 공들여서 직접 지은 집이랍니다.
아, 아내분을 많이 아끼고 사랑하셨나 봐요.
네, 세월은 많이 지났지만 그 정성과 사랑으로 지은 집이기에 어디야 내놔도 빠지지 않아요. 참 고맙고 자랑스럽답니다.
아니요. 이 집은 제 아버지께서 제 친어머니를 위해서, 저와 제 여동생을 위해서 지은 집입니다.
친어머니라면 이런 집을 실례지만 하윤재 씨 어머님 돌아가셨나요?
20여 년간 행방을 모르고 있답니다. 근데 자기 자식 버리고 집 나간 엄마도 과연 엄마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내가 틀린 말 했니? 20여 년 동안 자식 한 번 안 찾은 엄마야. 오죽하면 회장님이 죽었다고 했을까, 자식들한테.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제가 피 한 방울 안 섞인 아이들 키우느라 고생 좀 많이 했습니다.
어머니.